K골프만의 탁월한 정확성, 그래픽, 게임성, 뛰어난 가성비까지 초고화질 화면으로 압도하는 K골프의 스크린 영상. 스크린골프 업계 최고 화질을 자랑합니다. 업계 최초, 최고의 게임 엔진인 언리얼 포로 제작. 엘지전자가 선택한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의 초고화질 영상 화면. 실내 스크린 골프에서 느낄 수 없던 필드 라운딩의 생생한 감각을 전달합니다.
엘지전자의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스크린 골프의 최강자 K골프가 이제 미국 시장에 상륙했습니다. 달라스, 뉴저지에 이어서 미국에서 세 번째로 문을 연 알라바마 오번 매장을 함께 둘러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신뢰 파트너 트러스터스 리얼티의 오윤환입니다. 오늘은 엘지전자의 기술력이 집약된 프랜차이즈 스크린 골프 K골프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K골프 미주 법인 프랜차이즈 대표 황승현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알라바마 어번에 이렇게 K골프 프랜차이즈를 오픈하게 되는데요. 이 상물간다를 통해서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홍보할 수 있게 돼서 감사합니다.
오번 매장은 오천 square feet에 private room 여섯 개와 오픈 타석 여섯 개, 총 열두 개의 타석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매장은 빌딩 사이즈에 따라 다양하게 고객 요구에 맞추어 설치될 수 있습니다.
I'm Abin, and I'm a backend developer from K-Golf. So we have two versions of booths. Firstly, this is how it looks like if you install at an academy. So it could be like this, a private, and also it could be like, like in a row. So you can see a projector and simulator and sensor up there. Um, the strength of our simulator is the very good image quality, which is four K. And also we have movable plates here. So if you do the round of eighteen holes, the, the plate is moving. So if you turn it off, it becomes a mirror, so you can see your posture while you practice. This is how it looks like if you install at home. So you can watch movies, and at the same time you can play, um, golf.
Always play against par.
The image quality is really good, right?
안녕하세요. 양용은입니다.
스크린 골프에서의 연습과 게임이 필드에 얼마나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이 있던 게 사실입니다. 스크린 골프라고는 믿을 수 없는 수준의 실사 같은 화면과 라운딩을 거듭할수록 느껴지는 정확한 거리감과 구질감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특히 타사 스크린과 다르게 러닝 어프로치가 필드와 매우 유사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치면 칠수록 향상되는 정확성에 연습의 재미를 느끼게 되었고, 게임형 프로그램 또한 잘 설계되어 있어서 더욱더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I hope you get good results. You may slice the ball because it blows from left to right. J J J. Relax.
보시는 바와 같이 초고속 쓰리디 카메라 센서로 볼의 구질, 스핀강, 탄도 등 총거리에 정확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자신의 스윙 자세를 볼 수 있는 세련된 스마트 미러 키오스크, 그리고 샷의 스핀과 방향각, 발사각의 분석에서 나오는 정확한 구질과 거리감이 기존의 스크린 골프와는 차별화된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필드와 가장 가까운 시스템 K골프에서 꼭 확인해 보세요.
K골프 미국 진출 관련해서 향후 계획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십시오.
저희 K골프는 향후 바라는 목표는 미국의 프랜차이즈 standard를 만들어가는 게 저희 목표고요. 엘지전자하고 함께 미국의 오십 개 주에 각 주마다 두 개씩 해서 백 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
미국에서는 사실 실내 골프가 대세고 이제 스크린 골프에 대해서는 이제 아직 인지도가 좀 낮은데 향후에 이런 걸 갖다가 어떤 식으로 개발하실 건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삼 년 전, 오 년 전에 이제 방문하셨던 분들은 그냥 똑같은 말씀을 하시죠. 어, 미국은 이제 골프장도 이제 많이 있고 금액 자체도 한국하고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굳이 인도, 인도에 들어가서 이제 스크린 골프를 하겠냐는 이렇게 염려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젊은 층들이 스크린 골프에 대해서 경험을 하면서 이게 또 다른 세계의 또 문화로 또 골프 문화로 이제 자리를 잡혀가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미국 시장에서 앞으로의 이제 스크린 골프의 이제 뭐 발전이나 그런 염려는 이제 없어질 것 같고요. 쉬운 예로 뭐 피지에이 보시면은 이제 타이거 우즈나 로리 맥클로리가 이제 인도어 스크린 골프로 리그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그만큼 이 스크린 골프 시장을 이제 주도하는 어떤 뭐 백인 시장에서도 이제 스크린 쪽에 관심을 가지고 이쪽으로 점점 사업이 넘어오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스크린 골프의 뭐 미국 시장 전망은 밝다고 생각합니다.
바이어 입장에서 가장 궁금한 그 비용 관련해 갖고 대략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지요?
네, 이게 참 가장 민감한 부분인데, 예, 저희가 보통 이제 각 주마다 많이 이제 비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저희가 뭐 이렇게 디테일하게 좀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고요.
<laughs> 네네. 네.
어, 쉽게 뭐 조지아 이제 동남부 지역을 기준으로 한다면 약 한 오천 square feet에서 한 만 square feet 정도 만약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면은 안에 뭐 식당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또 뭐 원하시는 인테리어가 조건이 좀 다르시, 다르시겠지만 보통 한 백만 불에서 이백만 불 사이에서 아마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겁니다.
네.
예.
네.
지금 미국에만 이걸 설치하는 걸 말씀하셨잖아요.
네.
근데 저희 손님들 중에 사실 캐나다에서도 문의가 오신 분이 있으세요.
네.
그쪽도 이게 설치가 가능한가요?
근데 저희 지금 K골프 같은 경우는 뭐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뭐 한국 이외에 뭐 동남아라든지 일본 또 뭐 캐, 어, 캐나다도 지금 현재 설치가 돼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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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쪽에서 많은 이제 그 어, 프랜차이즈들하고 함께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음.
어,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시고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항상 캐나다 쪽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예.
나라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저기 로얄 캐리비안 같은 그런 크루즈는 각 나라를 돌아다니잖아요.
네, 그렇죠. 예.
지금 저희가 그쪽도 연락을 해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데서 연락이 와도 그런 cruise ship에도 설치가 가능하신 거죠.
네, 그렇죠. 저희가 그 꼭 프랜차이즈 매장이 아니더라도 저희가 이제 가정용도 설치하는 것처럼 이제 크루즈 안에도 세팅 가능합니다.
예,
예.
예. 관광지 같은데 아니면은 라스베가스 같이 컨벤션이 많이 열리는데 이런 호텔들도 이제 문의가 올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런 호텔들에도 설치하시는데 라이센스 문제 이런 거 전혀 없으신 거고요.
음. 네네. 그런 데 문제 없습니다. 예.
본사는 여기 아틀란타에 있는데 나는 지금 캐나다 밴쿠버에서 오픈을 했다.
네.
그러면 이거의 유지 보수 그거를 가장 걱정하실 거예요. 그런 문제도 해결이 되시는 거죠.
네, 요즘에 뭐 시스템적인 거나 이제 그런 것들은 저 온라인으로 전부 다 이제 유지 보수가 가능하고요.
예,
이제 하드웨어적인 것도 저희가 이제 각 로컬마다 이제 지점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아마 테크니션들이 가가지고 아마 지원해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예, 예.
예.
네.
손님들 입장에서는 되게 안심하고 운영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죠. 저희가 이제 K골프가 다른 브랜드하고 좀 다른 것들이 뭐냐면은 수입하신 분들, 운영하신 분들이 가져와서 하시는 게 아니라 저희가 엘지전자와 함께 같이 이제 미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이제 인도어 스크린 골프 스탠다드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프랜차이즈를 진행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요.
예,
저희하고 함께 하시면 앞으로 이제 그런 걱정에 대해서는 크게 안 하셔도 되실 겁니다.
예, 예.
예.
또 어떤 분들은 나는 남하고 조금 틀리게 매장을 구성하고 싶다. 그래서 들어오는 입구에다가 기존의 스크린 골프보다 네 배 정도 되는 스크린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그걸로 유도하고 싶다.
네. 네.
이런 분들도 계실 겁니다.
네.
그 스크린을 좀 크게 만드시는 것도 가능하신가요?
네, 뭐 사이즈는 뭐 customize 얼마나 하시던지 저희가 이제 제작이 가능하고요.
예. 예.
저희가 뭐 제작할 수 있는 팀이 따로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그 회사 안에서 관리가 가능하고요.
예.
디자인 팀 또 미국에서 디자인 스쿨을 전공하신 분들 같이 함께 일하고 있기 때문에 어 본인이 특별하게 원하시는 좀 뭐 fancy한 느낌이라든지 모던한 느낌 아니면 본인이 원하는 어떤 디자인 컨셉이 있으시다면은 저희가 함께 그 디자인을 이제 같이 맞춰가면서 저희가 쓰리디로 보여드리고 하면서 그렇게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예. 예. 얼마 전에 그랜 투리스모라는 그 영화를 봤어요.
네.
에프원 레이스인데 오락으로 레이스를 하던 친구들 중에서 한 명이 거기에 참가를 해서 거기에서 상위권에 입상하는 내용이에요.
네. 음, 네.
이걸 처음에 K골프를 보면서 아, 스크린 골프를 하다가 피지에이나 엘피지에이에 나가서 우승을 하는 그런 친구들도 곧 나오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게 제가 볼 때 너무 좋은 프로젝트 같습니다.
실예로 좀 K골프를, 인도 스크린 골프를 진행하면서 저희가 이제 교육 사업도 이제 같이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이제 티칭하는 프로그램하고 또 이제 그 엘피지에이나 피지에이 이제 선수로 이제 육성하는 그런 과정도 저희가 이제 같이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학생들한테 음.
예. 음. 예.
어, 스크린 골프가 그냥 단순히 이제 오락용이나 게임용이 아니라 음. 아이들이 이렇게 스윙하는 것을 분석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프랜차이즈 K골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뢰의 파트너 트러스터스 리얼티의 오윤환이었습니다.